1922년 8월 에른스트는 가족을 떠나 파리로 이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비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의 친구이자 초현실주의 시인인 폴 엘위아르는 자신의 여권을 에른스트에게 보냈습니다. 그 후 예술가는 엘위아르 부부가 사는 집에서 머물렀죠. 파리에서 에른스트는 거의 2년 동안 그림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없었기에 부업을 하며 버텨야 했습니다. 그렇게 예술가가 엘위아르 부부 집에 얹혀 살던 중 설마 했던 일이 터졌습니다. 에른스트가 엘위아르의 아내 갈라와 사랑에 빠진 것이었죠. 처음에는 이 관계를 참아주던 엘위아르는 1924년에 사이공으로 이들을 떠나 도망쳤습니다. 갈라와 에른스트는 그를 쫓아갔고 겨우 엘위아르 부부는 함께 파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에른스트는 3개월 뒤에야 귀환했죠. 하지만 훗날 갈라는 결국 엘위아르를 떠나 새로운 누군가와 결혼하는데 그가 바로 또 한 명의 초현실주의 거장인 살바도르 달리입니다.
Wow.
훗날 에른스트는 살바도르 달리와 루이스 부뉴엘이 만든 논란의 초현실주의 영화 황금시대에서 도적대장 역할을 맡기도 하죠.